스마트폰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데 full HD로 촬영이 된 것이 아니고 HD로 촬영이 그동안 되었길래 지금 수정을 하였습니다. 그 스마트폰의 설정 부분에서 화면을 조정을 안 했기 때문에 그동안 아마 HD로 촬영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full HD로 다시 설정을 하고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스마트폰의 조명도 켜고 또한 보조장치의 조명도 쫙 킨 채로 동영상과 녹음을 하고 있는데, 화면은 좀 깨끗하게 나오는 것 같습니다.